자, 자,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범인님 주제 가을인가요?
가을과 겨울이.
맞네요.
네, 맞습니다.
나 이거 사실 첫 번째 받았는데.
우와, 아니, 잘 그리셨는데요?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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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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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풍나무, 어? 은행나무, 어? 눈꽃. 크, 아우, 고미, 고미를 또 이렇게. 헉! 아니, 우리 옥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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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숨어 계세요? 어? 이게 왜 눈이 내리지?
저거 옥수수구나.
어머. 맞습니다. 우리 여빙, 오, 알록달록. 어, 우리 끼라니, 어머머머. 이야, 좋습니다. 어. 아유, 또 눈은 다 어디 넘어가지고 또 눈사람이 들어갔대. 어머 세상에. 바람이 좀 부나봐요. 음, 이제 우리 마루님.
마루님이.
은하고 박수빈. 이럴 수가, 이거 내가 받았던 거야. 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잘 그리시지? 어머머머머머.
오, 감자님.
야, 역시 우리 감자님은 그 새침대기 느낌까지 잘 넣었어요. 어머. 아, 어머. 어, 다들 왜 이렇게 잘 그리시지? 어우.
어, 박수, 박수, 박수 귀엽다.
어머머머머. 어머머머머머. 되게 잘 그렸다. 이거 누구냐?
야, 다들 잘 그리시니.
야, 여성스럽죠? 입술 봐봐, 입술. 이 도톰한 입술. 어? 자, 이제 우리 고수님.
아.
죄송합니다.
중국 광고가 말됐고. 옛날에 따귀 때리는 게 대세였지. 기저 이거.
어, 나 모태조님의 주제 저거 진짜 싫.
헉!
저거 진짜 광고 저거 진짜 싫어요.
싫어요? 너무 싫어하지 마요.
삼구지철.
아니 근데 다, 다 아니 진짜 중국 게임들이 너무 많이 왔어 우리나라에. 헉! 천법. 이야.
저거
주제. 네네. 저 돌하르방 아니야? 저거 돌하르방?
광고에서 많이 나오는데.
네. 이제 우리 오이님 볼까요? 아, 죄송해요. 아, 예쁘다. 어머머머머머. 비몽사몽하다. 한숨 주무시고 계셔도 됩니다. 제가 깨워드릴게요. 한 번만 부를 겁니다. 어떻게? 롤토체스님 이렇게. 아! 아유, 아니 우리 난다님 왜 이렇게, 어우, 어머머머, 우리 여빙이, 어머, 어머 세상에. 누구냐 이거? 와, 진짜 파란 눈, 어, 아, 하늘 눈인가? 어, 이야, 진짜 너무 잘 그리셨다. 이 좀비고 그 좀비 아니야? 그, 그 여자 좀비? 아, 아, 네, 네, 가볼게요. 이제 우리 패스님.
팀이
니은 니은 대신에 니은 오 니은 오로 써주세요.
어, 첫 번째 주제 저거 저예요.
알겠죠? 아, 아 그래요?
들어갔어요.
따서 신나셨다. 아, 나도 저, <gasps> 야, 그래도 제 마음이 푸르다는 걸 또 이렇게 보여주죠. 어머머머머머. 이야, 나 손 번쩍 들고 싶다. 내 겨드랑이에 습기 찼어요. 어, 언제든 들어가지고 저기 그 말리고 싶은데 일 등 하면 딱 말릴 수 있을 텐데 일 등 언제 할 수 있을까? 어우, 야, 야생의 땅에서 좋습니다.
아, 진짜 웃기다.
아우, 좋다.
오, 대박.
아우, 당당한 모습 아주 좋아요. 어, 뒤로 가니고 다음 짠.
남자님의 주제.
맞습니다. 우리 감자님 춤추는 사람. 나 이거 못 받았는데. 음, 뭐, 저, 저 몸으로 지금 어떤 사인을 보내시는 것 같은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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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럴 수가. 여기 옆에 삼 아니에요? 삼? 오, 중국 민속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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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우와.
오.
예.
<laughs>
아, 어머, 어머, 아이고, 우리 여북님이 되게 좋아하시는, 그죠?
아, 중국 마녀 뭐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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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정말 사랑하시는 것 같습니다. 아주 재밌었습니다. 이제 우리 모데도님.
아, 이건 제가 냈습니다.
아,
모태드님이 범인이었군요.
예.
범인은 바로 당신이야. 저 너무 힘들었어요. 아, 아니, 어떻게 이렇게 다들 왜 이렇게 예쁘게.
아, 그래요? 어, 여빈님.
네,
어, 여빈님.
모태드님 마음에 드나요?
어, 잘 그리셨네요. 그의, 그의 탔을 텐데.
좋다. 전, 전 살쪘어요. 한 십 킬로그램 찐 것 같네. 지금 보니까. 난 아까 이, 삼 킬로그램 찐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네. 아, 어우, 지금 우리, 우리, 우리 못해도 찢어진다, 진짜.
어, 뭐야.
와, 다들 왜 이렇게 잘 그리세요?
아니, 안 찢었어요, 아직.
아, 찢어지지 않았어요?
안 찢었어요. 안 찢었어요, 안 찢...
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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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우리 가- 야, 진짜 어떻게 이렇게 도도하지만 뭔가 어, 어딘가 모르게 정이 갈 것 같은 느낌.
오, 감자님, 그거.
아우, 좋아요. 우리 이제 끼라님. 내가 난다요.
저는
어머, 어머.
어떤 남자 캐릭터로 사진 찍고 싶긴 한데 또 내 말은 안 될 것 같아서.
네. 어머, 세상에. 아니, 다들 왜 이렇게 예쁘게 그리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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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 비가 그, 비 그쳤다.
비크쳐서 축하드립니다. 아직 여기 오나?
예, 창문 수 있다.
우와. 뭔가 짐을 싸두고 날아다니는 것 같은데 저 담배꽁초 아니에요, 저거?
저거 스카라무시야, 저거.
옥수수님, 저도 그려주세요.
아! 내가 난다. 이제 우리 승우사님 볼까요, 여러분?
지금 그리고 싶은 거.
아, 이거 승수구나.
아, 지금 그리고 싶은 거 오재경인데.
음. 아이고, 당연하다고 하십니다.
어, 아, 얘, 얘, 얘 캐릭터 이름 뭐였지?
우리 옥수님께서. 또치 또치 또또치.
생각나는 게 별로 없어가지고,
아, 또치.
생각나는 게 별로 없어가지고.
어머. 초보는 자유가 필요해요?
도비는 자유예요.
아, <laughs> 어머, 감자. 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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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 맛있겠다.
아유. 네, 우리 끼라님이랑 같이 지금 가셔서 지금 회전초밥 드시고 오세요. 노원님. 아유, 어디로 떨어지시는 거예요? 어? 뭐야 이거? 되게 큰 얼굴인데? 오, 으아.
아니, 이거 비비전인 줄 알았어요?
안 돼.
되게 잘 그리시는데 다들.
준호야, 안 돼.
크, 멋지다. 누가 그렸냐 저거? 내가 그렸어요. 맞아요. 어, 날개를 가지고 있는 것 같은데?
떨어지는 거예요.
오, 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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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블릿 갖고 싶.
볼까요? 태블릿, 태블릿 갖고 싶은 여백님 아니네. 아, 서리꽃 예언가 윤슬. 죄송해요. 죄송해요. 저 죽을 죄 죄서 안녕히 계세요.
잘 그리셨어요.
네, 잘 그린 게 아니라 덜 그린 것 같은데 아무튼 감사합니다. 이렇게 말해주셔서. <laughs>
어, 수선님 그림책 너무 귀엽다.
맞습니다. 아, 와, 저 구슬 되게 예쁘다 그렸다. 아, 디코, 디코 링크 드릴까요? 디코 링크 여러분.
와, 근데 구슬린기 너무 대박인데요?
음, 음. 휴지 아니야 이거? 오, 아, 근데 <laughs>
사진은 저장했다. 마음에 든다.
기량님 예쁜 얼굴. 휴지, 휴지 왜요? 휴지. 어, 아, 뭐야, 뭐야. 아, 이렇게 잔인한. 아, 이게 예쁜 얼굴인가요? 어머, 세상에. 어머머, 다들, 어머머머. 뼈인가요, 뼈?
오, 관장님.
와. 가이, 참. 음.
야, 관장님, 야.
디코 아직 링크 안 드렸어요. 끝나고 나서 해야지. 갑자기 난입해서 목소리 딱 섞이면 이제, 응? 이, 이걸 집중하는 모습이 끊어지잖아. 응, 좀 이따 드릴게요. 어머머머, 눈이 희응희응.
오.
당신이죠. 거울 속 그대를 보고 있는. 어머머머머머, 세상에 우리 이코님. 죄송할 거 없어요. 어, 지읒 오, 이, 시옷 오, 이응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알겠죠? 음. 왜 주가가 하락했어? 아이고, 눈물을 못 그렸어요.
아,
어휴, 이게, 이게 슬퍼하는 것 같지 않은데 전혀? 너가 한 대 맞으면 슬플 거야.
저 이거 이번에 좀 잘 받았어요. 전 잘 받았어요, 이거 좀.
아유, 이렇게, 아우, 제일 슬퍼 보여. 어? 어머, 잠깐만, 어머.
아래 저거 있어요.
어, 이거 딱. 그러니까 지금 우리 모태도님 때는 그래 통통했는데 살까지 빠졌어. 너무 슬퍼가지고. 아, 얻어맞았어? 어머어머, 이럴 수가.
오.
영혼까지 지금 다 증발하는 것 같아요.
어, 나만 저거 그런, 나만 저거 그렇네.
어, 너무 폭력적이셔. 어떡해, 우리 여빙님.
어.
아, 이거, 이거 받으신 거 역시?
네.
야, 옛날에, 옛날에 여, 여성화 시켜주신 분 몇 분 계시긴 했어. 어, 일 년, 아니, 삼 년 전인가? 근데 어떻게 내가, 내가 저렇게 생겼다면 좋겠다. 어, 여자를 한 번쯤 태어나보고 싶어지네요. 보니까. 어머나 세상에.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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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굵직하게 그리는데 어떻게 저렇게 예쁘게 그려지지? 아, 어머, 왜 이렇게 귀여워요. 어머나 세상에. 아, 저 사탕, 어, 라이브 할 때 사탕 옆에 딱, 딱 두는 거.
야,
어머머머. 그래도 수염은 어쩔 수가 없나 보구나. 어. <laughs> 어머나 세상에.
음.
양갈래 머리? 어머나 귀엽다. 네네, 말씀하세요. 우리 모태들 이제 옥수수님 거 볼게요. 난 안 받았지롱. 어, 뭐야 이거? 어머머, 왜 근육, 근육, 근육.
예?
야, 옥수수, 야, 진짜 빡센 거 골랐네.
<laughs>
이야. 아, 어머머, 뭐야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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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옥수수 진짜 빡센 거 골랐구나, 야.
이야. 야, 우리 구 선생님한테 이제 참교육시키려고. 아, 왜 이걸, 이걸 내셨어요?
대박.
하는 표정인데? 어머머, 어렵다고. 와, 네.
어, 뭘.
아, 아쉽다. 어머머머. 그래도 무조건 그려내시는 멋쟁이 우리 난다연님.
음.
미안한다. 왜 미안하고 그래 갑자기. 어머머, 우마무스메 열심히 하시나 보다. 어머머머, 주인공 캐릭터.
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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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마무스메라고 있어요 게임. 응.
알, 알.
저 뭐지, 로그에다가 시간 없어가지고.
음, 우마 머스탱, 머스탱이 머스탱. 역시 장비. 군대 관련 관, 관심이 있은 분들만 알 수 있는 머스탱이 나와버렸습니다. 아, 차까지. 역시 그럴 줄 알았어. 어. 좋았어. 자, 첫 번째 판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 자, 이제 이어지는 두 번째 판에 대한 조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링크를 드릴게요, 여러분. 들어오실 분들은 링크, 아니, 규칙 잘 참고하고 들어와 주세요. 알겠죠, 규칙.